네, 전국의 토쟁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갑토토인입니다. 아, 오늘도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제가 뭐 할 말이 없는데, 와, 요즘 MLB가 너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킬미적 각심으로 MLB 사무국에서 갑토 영상을 방풀을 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납득하기 어려운 결과가 자꾸 나오네요. 예, 오늘은 제 자존심을 걸고 한번 픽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포토존 한번 볼게요. 예, 오늘은 주력 5장, 예, 그 주력 변형 2장, 그리고 부주력 2장, 부주력 2번 1장, 예, 총 100장 이렇게 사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한 실벳 인증 내역이에요. 보면 주력 이렇게 5장 있죠. 주력 변형도 2장 있고요. 그리고 부주력 1번 2장에 예, 부주력 2번 1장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프리뷰 한번 해볼게요. 자, 첫 경기 토론토 디트 8.5 오버예요. 자, 디트 오프너 알렉산더가 지금 이제 선발인데, 예, 좌투수인데 제구가 딱히 좋은 것도 아니고 구위가 좋은 것도 아니라서 토론토의 불바다를 버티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시즌 원정 6경기 10.2이닝에 6자책 5.06 방어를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디트가 최근 10경기 평균 실점이 5.7점인데 디트가 선발진이 약하다 보니까 불펜의 과부하가 많이 걸리면서 실점이 많이 높아진 상태예요. 알렉산더가 내려가고 틀어막을 힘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토론토 기쿠치 최근 부진함, 최근 10경기 2승 4패에 39이닝 24개 볼넷, 방어율 5.77. 자, 토론토 기쿠치가 우리 1화에 있을 때에도 있었던 이 제구력의 고질병이 좀 돋은 상태입니다. 더군다나 내일 상대가 좌완 킬러팀 우리 디트인데, 디트가 지금 좌완 상대로 최근 10경기 팀 타율이요 3할 2푼 5리예요. 예, 우타 중심의 좌완 킬러팀인 점을 좀 참고해 주십시오. 예, 그래서 이 기쿠치도 내일 고전할 수밖에 없는 경기라 봤고, 예, 아마 내일 경기 중에 오버가 가장 많이 몰릴, 예, 그럴 경기라 봤습니다. 자, 다음 경기 이제 휴스턴 승과 휴스턴 마인입니다. 자, MLB는 현재 이런 말이 있죠. 강팀인지 확인하고 싶다면 휴스턴과 한번 붙어봐라. 예, 휴스턴이 그만큼 상위팀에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예, 홈에서 지금 양키스를 2연전 sweep을 했고, 예, 시애틀을 13연승을 저지하면서, 예, 원정에서 시애틀 상대 시리즈를 sweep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메츠를 홈에서 2연전 sweep했고, 예, 원정 가서 2연전 또 sweep을 했던 게 바로 우리 휴스턴이라는 점에 전 초점을 맞췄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경기 좀 불안 요소가 있다면요, 휴스턴전에 강했던 우리 시애틀 길버트입니다.
보면 휴스턴전 3경기 2승 1패 19이닝 방어율 2.37을 기록을 했고, 그리고 원정 성적도 좀 좋았어요. 원정에서 6승 1패 방어율 2.41을 기록을 했습니다. 길버트가 이렇게 센 형인 건 알아요. 예, 알고 간 건데, 우리 우르키디도 그렇게 만만한 형은 아니라는 거지. 시즌 거듭될수록 지금 강해지고 있는 우리 우르키디인데 4월달에 5.95 방어, 5월달에 3.91 방어, 6월달에 3.68 방어, 거기에 이제 7월달에는 2.73 방어를 기록했습니다. 지난주에 시애틀 원정에서도 6이닝 1실점 정말 완벽투를 보여줬었고, 그리고 지금 시리즈 첫 경기 우르키디는 그 승리 요정이에요. 승리 요정. 우르키디 지금 첫 경기 등판 시 16경기에서 14승 2패를 기록 중입니다. 오클한테 스윕당하고 분위기가 다운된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1위에 여유가 많은 우리 휴스턴이라서 잠시 쉬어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홈에서 연패를 끊고 1차전 기선제압을 할 거라 봤어요. 자, 다음 경기 신시 마이애미 9.5 언더예요. 자, 낮경기 강자 마이애미 좌완 카스타노, 낮경기 3경기에서 1승 0패 18.2이닝 방어율 1.45로 기록을 했죠. 자, 9위로 찍어 누르는 유형은 아닌데, 그 제구 자체는 상당히 좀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낮 경기 강해서 콜스 정도는 해주지 싶은 그런 선수예요. 그리고 지금 신시가 좌완 상대로 그닥 좋지 못합니다. 최근 10경기에서 좌완 상대 팀 타율 2할 1푼 1리를 기록 중이에요. 그리고 100마일 9위 좋은 애쉬크래프트, 홈에서 6경기 3승 1패 방어율 3.34를 기록을 했습니다. 애쉬크래프트는 9위 하나는 진짜 깡패인데 직전에 세인트전도 골슈한테 투런 맞은 거 말고는 피칭 내용이 상당히 준수했습니다. 최근에 무너진 우리 마이애미 타선을 고려를 한다면 콜스 정도는 보장이 된 경기가 아닐까 싶네요. 마이애미가 최근 10경기 팀 평균 득점이 2.2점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애쉬크래프트 선발에 우완에 약한 타선 죽은 마이애미라면 신시 구장이라도 저는 8.5를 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기준점을 9.5점을 줘서 정말 언더를 안 갈 수가 없는 그런 경기였어요. 자, 다음 이제 클블승과 클블 마엔이에요. 자, 최근 폼만 보면 맥켄지가 1선발이다. 7월달에 4경기 3승 0패 1자책 0.34 방어율. 자, 7월달에 이달의 투수로 뽑힐 정도로 호투를 기록 중인 우리 맥켄지인데 낮 경기에 더 강한 편인데 이 경기는 아쉽게도 낮 경기까지는 아닙니다. 그래도 최근 폼은 진짜 리스펙를 할 만해요. 그리고 이제 클블 타격도 지금 최근 10경기 7승 3패 팀 타율 3할 8리를 기록 중인데 타격도 같이 불을 뿜고 있어서 지구를 잘 만나서 1위 하고 있는 우리 미네소타하고 1.5게임 차밖에 안 나는 상황이라서 동기부여도 좀 차고 넘치는 상황입니다. 보스턴 신예 크로포드 선발, 준수하지만 기본 실점을 깔고 간다. 딱히 뭐 압도적이다 뭐 이런 투구 내용은 아닙니다. 진짜 콜스 정도 하면 만족할 만한 그런 투구 내용이에요. 최근에 나락을 가고 있는 보스턴 반대 개꿀이 다시 한번 시동이 될 경기라 봤고요. 그리고 이제 스토리 데버스 없는 보스턴의 나락. 팀 내 간판 타자인 우리 마르티네스도 진짜 노쇠화가 온 건지 타격이 답도 없어요. 최근 2주일 동안 21타수 나와서 딱 2안타를 기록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스토리 데버스 빠지면서 힘을 잃었다고 해도 너무 좀 심각한 타격 부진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미들맨 맥켄지 선발에다가 보스턴은 우리 신예 크로포드 선발이라면 일단 뭐 선발 차이도 많이 날 뿐더러 팀 타율에서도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경기다. 클브를 안 갈 이유가 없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매일매일이 지금 물부 쓰나미의 연속인데 내일만큼은 갑토픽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